오늘 우리 예배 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 장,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 말씀씩 같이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사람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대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게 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데나리온에 팔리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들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감정들을 느끼게 되는데, 그 감정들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두려워하는 마음을 느끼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마음속에 믿고 있지만 여러 가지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어렵고 또 힘들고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을 앞에 두고 마음속에 자신도 모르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찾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두려운 마음들이 내 삶 가운데 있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지금까지 크게 두 가지가 제 인생 가운데 가장 두려움으로 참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었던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십 대 초반에 군대에 입대할 일을 앞에 두고 마음에 많은 근심과 두려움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한국 사회에서 남자가 군대 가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인식되어 있지만은 막상 그 일을 앞에 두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참 겉으로는 이렇게 잘 표현하지 않아도 마음속에 정말 이 년, 삼 년 동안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그런 두려운 마음들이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두려움이라고 꼽을 수 있다면은 이천이 년도에 영국을 온 어, 사건입니다.
이천이 년도 오월 달에 어, 그때 딸아이를 데리고 또 집사람과 함께 영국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단지 하나 민박집 주소만 <laughs> 붙들고 어, 영국을 찾아왔습니다. 전세, 전세 비용을 빼서 과연 한 사, 오 년 정도 그 전세 비용을 버티면서 과연 공부도 하고 또 살아갈 수 있을까? 잘못되면 이, 삼 년 만에 다 거지 돼가지고 빈털, 빈털터리 돼가지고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돌아오진 않을까? 그런 어떤, 어, 일말의 그런 두려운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참 어려운 시기에 왔을 때, 어, 그, 어, 그때 유영민 집사님도 그때 만나서, 어, settle down 할 때 많은 또 도움이 되었습니다. 벌써 이제 십팔 년이, 십팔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 당시의 일들은 지나고 나면 참 뭐 별일도 아니고 누구나 겪는 어떻게 보면 통과 의례처럼 삶의 한 과정들인데 그 당시에는 아, 그 앞길에 대한 염려와 불안이 또 두려움들이 아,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인생길을 가게 될 때에 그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와 아, 두려움들을 갖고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십 장의 본문의 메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 장 일 절부터 보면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리고 그들이 복음 증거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부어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담대하게 마을마을을, 마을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의 메신저의 사명을 감당하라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에 파송하는 그런 메시지가 마태복음 십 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가는 그 복음의 여정 가운데는 때로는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심지어는 매를 맞을 수도 있고 감옥에 갇힐 수도 있다. 많은 고난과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천국 복음을 전하는데, 아이고, 이렇게 기쁜 소식, 이렇게 천국의 귀한 메시지를 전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십중 팔구는 그 여정은 고난의 길이고 핍박의 길이고 힘든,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당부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사 절로 삼십삼 절에만 세 번이나 반복돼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십팔 절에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삼십일 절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도자가 되어 복음을 전할 때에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간 그 삶의 여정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반복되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세 번의 말씀 가운데 먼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그리고 그 감춰졌던 것들을 다 드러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악을 행하고 거짓을 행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다 백 퍼센트 드러날 것이다 라고 생각되면 쉽게 그렇게 나쁜 일을 하고 거짓을 일삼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나 혼자 소곤소곤대고 아무도 모르게 이 악한 일을 하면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일말의 기대를 갖고 나쁜 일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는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기 때문에 너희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너희들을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기억하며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가 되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라틴 격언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진리는 일 위하고 진리는 승리한다. 왜 진리가 일 위하고 왜 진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까? 반드시 비진리는 진리 앞에 무너질 것이고 반드시 비진리는 승리하는 척하지만 마지막에는 반드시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진리는 일 위하고 진리는 승리한다라는 라틴 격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로는 억울함을 당하고 최선을 다하고 진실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와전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이 허물로 보여지고 누명을 씌우는 일을 당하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주, 말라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지어다. 저희는 풀과 같이 속히 뱀을 볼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라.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여러분, 행악자가 있고 불의를 행하는 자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불의를 당하고 행악자를, 행악자를 통해서 어려운 그 상황에 직면할 때에도 불평하지 말고 성실로 식물을 삼듯이 너희 하는, 너희의 살아가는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의뢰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르게 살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성도의 삶 가운데, 또 복음을 전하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여러 가지 누명을 씌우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며 나아가는 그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자가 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사람을 의식, 의식하게 되고 환경 가운데 자신의 바른 모습, 정직한 모습이 그 삶의 자리 가운데 바로 드러나지 않게 될 때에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과 또 뭔가 좀 그 마음을 드러내고, 드러내놓고 싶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에서 전 생애를 선교 사역으로 보내고 이제 말년이 되어서 귀국하는 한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해서 이제 모든 사역을 접고 고국으로 돌아오는 배를 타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으로 돌아오는 배를 탄 그 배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공교롭게도 아프리카에서 홀리데이를 지내고 사냥을 하다가 이제 돌아오는 미국의 대통령도 그 배에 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과 또 이 이름 모를 선교사님이 샌프란시스코 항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이 내리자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또 군악대에서 빵빠레를 울리면서 붉은 카펫이 깔리면서 엄청난 환호를 받으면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선교사님도 그 배에서 내렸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이 선교사님을 마주하는, 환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군악대의 나팔소리도 예포소리도 그리고 빨간 카페트도 깔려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선교사님 마음이 이런 말이었어요. 하나님, 사냥을 갔다가 돌아온 대통령은 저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열렬하게 환영하고 이렇게 맞이하는데 이 도대체 저는 뭡니까? 자신도 모르게 그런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주위를 둘러봐도 어느 누구 하나 일평생 동안 선교사역을 감당하고 돌아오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반겨주는, 맞이해주는 사람이 없는 것을 보면서 눈물이 글썽거렸습니다. 그렇게 빠져나오고 있었을 때에 하늘을 바라보며 원망 섞인 마음으로 하늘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에 하늘에서 주님의 음성이 이렇게 들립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아직 고향에 돌아오지 않았다. 내가 고향에 돌아오는 그날에 군악대의 나팔소리가 아니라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붉은 카펫이 아니라 황금과 유리길을 깔고 내가 너를 친히 마중 나갈 것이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아직 고향에 돌아오지 않았으니 이것을 잊지 말라라는 위로의 메시지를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변을 의식하고 사람을 의식하게 되면 자기가 바르게 살고 의롭게 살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삶의 여정 여정 가운데 뭔가 내가 잘못 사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의 자리인가라는 자괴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루하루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를 바라보며 이 모든 것 또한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하나님이 감찰하고 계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까? 오늘 이십팔 절에 그 해답을 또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때로는 죽일 수도 있습니다. 육체를 죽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그 영혼마저 손을 댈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바로 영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실컷 붙들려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몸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바울과 실라는 그 비록 매를 맞고 온몸이 쑤시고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상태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찬미하고 기도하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혔지만 그들은 결코 두려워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매를 치고 감옥에 가둘 수 있다 할지라도 바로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그들의 연약함을, 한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결코 두려워하지 아니했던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마음은 어쩌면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마음의 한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이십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두려워하는 자들의 그 마음이 다른 악한 일을 저지른 자들과 같은 평행선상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없게 되는 것이에요. 불신앙의 모습이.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 두려운 마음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이 말씀처럼 심지어는 내 몸을 앗아간다 할지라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결코 두려워하지 않은 그러한 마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면서 두려운 마음이 찾아올 때에 그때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내어, 내어 맡기며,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얼마나 쉽게 두려워하고 얼마나 쉽게 염려하고 근심에 사로잡히는지를 아시지 않습니까? 이 마음은 결코, 이 마음의 생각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기뻐하시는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권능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의 자세로 기도하며 그것을 극복해 나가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까? 우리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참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 중에 하나, 그것은 바로 우리의 존재가 최소한 참새보다 훨씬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영국에 살면서 참 이게 여러 가지 곤충 벌레들이 어 이게, 이게 뭐 이렇게 집 안에 잘 들어오지 않는데, 저희 집에도 이제 간간히 문을 열어놓으면 뭐가 들어옵니까? 간간히 참 그 파리가 들어와요. 파리가. 여름, 지금은 이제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파리도 거의 없는데 여름에 더 여름철이 되면 파리가 들어와요. 이 파리가 들어오면 결국 이제 파리를 이제 잡게 되는데 참 너무 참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가능하면 파리를 이제 몰아가지고 이제 뭐 창문을 열어가지고 내보내기도 하고 그런 방법을 쓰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제 나가지 않는 놈들은 잡아가지고 이제 결국 죽이게 되는데, 참 이게 파리 목숨이다라는, 그럴 때마다 파리를 죽일 때마다 진짜 파리 목숨이다. 금방 날개짓 하면서 금방 들어와서 아이고 이거 좋은 냄새 맡고 음식 냄새 맡고 들어왔는데 결국 붙들려 가지고 그냥 그냥 죽어버리잖아요. 죽음을 당하는 것이 파리 목숨인데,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하늘 위에 날아가는 참새보다 너희는 참새보다 훨씬 귀한 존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희는 특별한 참새보다 더 많은 관심과 더 많은 돌봄과 더 많은 보호를 받고 있는 특별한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지 않느냐. 그 메시지가 지금 이 삼십일 절 말씀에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이런 우리가 아이를 키우다 보면 참 아이들은 너무 단순해요. 금방 엄마가 있다가 부엌에 가서 뭘 하면 엄마가 없음을 인해서 뭐합니까? 막 울어요. 울어. 그리고 엄마가 있어도 잠깐 시선을 좀 기어갔다가 엄마가 없으면 어, 엄마가 없네 하면 또 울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저도 그 기억도 예, 애를, 애를 두고 이게 막 그 전봇대에 숨어요, 일부러. 이게 찾나 어쩌나 어떻게 반응을 하나. 근데 거의 십중 팔구는 엄마 아빠가 안 보이면 아이들이 금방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게 되고 무서움 가운데 빠져들면서 울음을 터뜨리는 아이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민한 아이들은 이 밤잠도 잘 못 자요. 그래서 어, 어렸을 때 이게 아이를 이제 떼어놓고 옆, 옆방, 다른 방에, 아이 방에 이게 재우려고 했을 때 대다수는, 대다수는 아이들이 엄마 아빠하고 같이 있으려고 해야지 따로 방으로 가려고 해요. 근데 저희 딸 같은 경우는 좀 다르긴 한데 옆방 가서 자라 하니까 뭐 두세 살 때부터 이미 옆방 가서 자는 훈련이 잘 돼가지고 엄마 아빠하고 잘 떨어져 있었는데, 아이들의 특성이 그래요.
보호자가 없으면 쉽게 두려워하고, 그러나 마음속에 그리, 무서움이 있고 두려움이 있어도 엄마의 손길 가운데 토닥토닥하면서 엄마가 있음을 느끼게 되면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우리의 마음 상태는 언제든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포위를 당하고 휩싸임을 당하고 공포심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임을 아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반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화를 많이 들어봤을 것이에요. 루마니아의 공산주의, 공산주의 그, 어, 체제 그 속에서 박해를 받고 있는 상태 속에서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도 감옥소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소에 갇혀서 여러 가지 고민이 되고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됩니다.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 여기서 고문을 받고 또 이 감옥문을 나서지 못하고 결국 죽음을 당하는 거 아닌가. 그런, 그런 두려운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쭉 읽다가 그런 생각이 됐어요. 정말 하나님 말씀 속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 몇 번이나 있을까? 뭐 감옥소에 있으니까 얼마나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몇 번 있는지를 쭉 체크해가지고 적어봤는데 몇 번이 있었다고 그랬죠? 놀랍게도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지만 삼백육십오 번이나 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이 이 성경책 가운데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지만은 저희들이 가정예배를 때마다 이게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제목이 뭔지 아세요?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제목 아시는 분 있어요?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 중에 하나예요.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을 보면 제목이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이에요. 이 찬양을 들을 때마다 그래, 삼백육십오 일 누가 이게 편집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참 그 페이지 숫자도 잘 맞춰서 편집을 해놨다. 삼백육십오 일 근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괴로움과 두려움이 있을 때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찬양인지 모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로 십삼 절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쉽게 무너지고 두려움에 휩싸이는지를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반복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낭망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 결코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삶의 자리 가운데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는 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과감하게 떨쳐내시고 담대함으로 믿음을 선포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한 삼 분 정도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 마음속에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낭망하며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평강의 주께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찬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한 삼 분 정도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십니다.